곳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들은 예배 자리에 나오기 위해서 그들의 전부를 다 걸고 사모하는 심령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렇게 그들의 예배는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지 않고는 버틸 수 없는 예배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길을 잃어버린 이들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저희가 하나님 앞에 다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모하는 예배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기도가 저희들 속에 끊이지 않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저희 런던 제일장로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힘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할 때 그 기쁨이 전파되어지고 그 간절함이 나뉘어지고 그 고백이 나뉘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분명히 성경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는 새 것이 되었다. 저 여러분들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다시 아, 내 삶의 목적지가 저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가는 것인 줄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그 자리를 향하여 힘써 애써 수고하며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걸어가는 이 땅의 걸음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걷는 걸음인 줄 믿습니다. 자주 저희들의 시선이 우리 앞에 놓여진 현실에 가고 또 저희의 걸음이 이 땅의 것들 때문에 분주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 저희가 기도할 때에, 저희가 예배할 때에 저희 속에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험하게 하시며 우리 속에 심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은혜를 경험케 하셔서 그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기뻐하는 저희 런던 제일장로교회 모든 성도들 그리고 그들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하루하루가 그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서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옵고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사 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으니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못 잃은 양떼를 뒤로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이 찬양을 정하면서 이 찬양도 이사야 사십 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 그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힘을 더하셔서 그를 걷게 하시겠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허락하시는 강건함, 힘이 이번 일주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말씀 묵상하는 일, 어, 동참해 주시고 또 지난주에 간구했던 대로 잘 참여해 주시고 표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로가 서로의 격려가 되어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 그 일에 힘을 낼 수 있는, 어, 시간들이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혹 예배 끝나고 나서 가족사진 찍으실 분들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예배실에서 가족사진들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배실로 와주시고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목장 모임이 있는 주일입니다. 예배 후에 각 목자들은 목원들을 챙기셔서 함께 목장 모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목장 모임을 위해서 목자들 모임을 먼저 하려고 합니다. 기억하셔서 어, 목자들은 시간을 내어 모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점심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진경호 장로님 장례식을 마치고 우리 성규자 권사님과 진성수 집사님 가정에서 점심 식사를 준비해서 대접합니다. 어, 함께 나누시고 어, 권사님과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음식 나누실 때에 어, 이영은 집사님께서 또 튀김 만두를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오늘 강단 헌화와 강식은 백정순 권사님 가정에서 드리셨습니다. 권사님 건강을 위해서 또 권사님 자녀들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매주 수요일 예배 또 토요일 또 매일 새벽 예배 기억하시고 우리 예배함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를 어, 사모함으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일어나셔서 우리 결단의 찬송 함께 찬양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엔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을 이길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시며 우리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심이 머리 숙여 예배하며 하나님, 하나님의 부르신 부르심의 길을 기뻐하며 힘껏 달려가겠습니다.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자녀와 하는 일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